우리 묵도하심으로써 예배 시작합니다 할 때 뭐해? 예배는 내가 원래 생각했던 대로 기획한 대로 내가 실현을 하고 있고 백 퍼센트를 하고 있는데 준비 찬양 말도 안 돼.
아, 예배?
찬양이 준비 찬양이 따로 어디 있어. 찬양은 찬양이지 그냥. 내가 생각한 모든 그런 예배와 관련된 신학적인 신앙적인 모든 그동안 내가 계속 연구했던 거를 우리 예배에 다 녹여낸 거거든요. 그냥 깔끔함.
좋아요.
생각해봐. 묵상기도 할 때 내가 왜 주제를 던지는 줄 알아? 맨 처음에 시작기도 할 때,
음,
그렇죠.
묵상기도 할 때, 자, 평소에 다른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우리 묵도하심으로써 예배 시작합니다 할 때 뭐해?
맞아.
멍 때리죠.
그거야. 다 멍 때려.
맞아요.
음. 뭘, 뭘 묵상을 해야 되나?
다 멍 때려.
아, 그래요. 그러니까 주제를 던져주니까 적어도 한마디는 하거든.
그치.
그렇지. 그거야.
음.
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조용한 기도잖아. 침묵의 기도잖아. 침묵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한테 집중하자는 거거든. 그 시간에.
음.
음.
주님, 제가 이제 하나님께 집중합니다. 이 예배 드리면서 제가 영과 진리로 이제 예배합니다.
음.
마음가짐을 하나님한테 이제 던지는 거거든.
음.
그러면 나는 거기서 최소한 말할 거리는 예배 집례자가 던져줘야 된다. 그게 내
음.
음,
생각이야.
음.
예배에서 제일 잘못된 두 가지 사람의 상태가 뭐냐면 무아지경과 무념무상이야.
어.
무아지경도 잘못됐고 무념무상도 잘못된 거야. 명확한 지성과 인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거든.
음.
그러니까 묵상 기도를 할 때 내가 첫째 주 감사, 둘째 주 회개, 중보, 간구 이렇게 사 주 이렇게 사이클을 돌잖아.
음.
그러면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내가 감사로 예배를 시작하고 한 달에 한 번은 회개로 예배를 시작하고 중보로 간구로 예배를 시작하잖아.
음.
내 인식을 가지고 예배를 시작할 수 있잖아. 사실 니네들은 별거 아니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 내가 그게 몇 년을 고민한 거야. 그렇게 하고 들어가는 것과 아닌 것과는 예배 차이가 굉장히 커.
어.
음,
느낄걸 아마? 그 예배 차이가 굉장히 커. 그냥 묵도하심으로써 예배 드리겠습니다. 땅땅땅. 자, 오늘의 묵상기도는 감사의 기도입니다. 한 주 동안 여러분이 감사했던 거 구체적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.
그치.
그리고 정확히 그 묵도 음악도 항상 일 분이야. 내가 음악을 여러 개를 골라도 시간은 늘 일 분이야. 정확해. 편집 프로그램을 정확히 일 분으로 딱 자르거든. 그 시간 동안은 내가 하나님, 하나님께 집중합니다의 의미가 묵도야. 가만히 눈 감고 멍 때리고 그 묵도할 때 반주하는 거 듣다가 어 틀렸네 이게 메인이 아니라. 대부분 묵도가 그렇게 끝나거든.
맞아요.
묵도가 뭔지 가르쳐주지도 않거든. 예배에 대한 정기적인 교육도 필요해.
어, 그거 방금 생각이 들었어요.
맞아.
어,
음,
어, 그래서 나는 할 거야 나중에.
필요하겠다. 어, 네.
음, 좋아요.
예배에 대한 정기적인 교육을 할 거야.
해야 되겠다.
사도신경은 왜 하는가?
음, 맞아.
오, 오, 씨.
사도신경은 신앙 고백이 아니야 원래. 자, 사도신경 성경에 있어 없어?
있잖아요. 없어?
성경 앞에 있는 거 말고 성경 내용 안에 사도신경이 있냐고.
아, 성경 안 해요? 아, 거기는 거긴 없죠.
없잖아.
음, 맞아.
네, 없죠.
주기도문만 있지.
어.
음,
사도신경이 들어온 이유가 뭐냐면은 초대 교회들이 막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는데 이단도 같이 막 생겨났단 말이야.
어.
처음엔 교리라는 게 없었어. 교회는 그냥 모여서 아, 예수님 날 구원하셨어.
음, 음,
그냥 이게 교회였단 말이야. 근데 이단들이 생겨나. 야, 인간이 어떻게 신이야.
예수님 인간이었잖아. 어떻게 인간이 신이 될 수 있어? 야, 하나님이 세 분이면서 한 분이라는데 그게 말이 되는 게 아니잖아. 논쟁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야. 이단들이 막 생기기 시작한 거야. 그러니까 교회가 분열이 돼. 초대교회 때 제일 중요한 문제는 교회가 분열되지 않는 거였어. 근데 이게 분열이 돼. 이단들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야, 저 말 잘못됐는데 그러면 제대로 된 논리는 뭘까 하고 정리를 하기 시작한 거지. 저게 잘못됐으니까 그럼 우리는 이런 고백을 만들자. 그래서 삼위 하나님이 순서대로 나오는 거야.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.
오씨, 그러네.
왜? 동등한 하나님이니까 동등하게 권위를 드리는 거지. 이단들이 이야기하는 교리들에 대해서 반박하고 우리는 이단이 아닙니다를 표방하는 게 사도신경이었다고.
아,
딱 교회를 갔는데 이 교회가 이단인지 아닌지를 증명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. 근데 딱 사도신경을 하고 있어.
이 단계 그걸.
그럼 아, 여기 이단이 아니구나. 근데 이게 예배학적으로 봤을 때 우리는 이단이 아닙니다의 목적으로 만들어진 게 사도신경인데 이게 굳이 예배 순서에 들어와야 되느냐는 엄청난 논쟁거리야.